고관절 굴곡근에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. 20대 때 저 디스크로 못 걸었을 때 저 꼬부랑 할머니였어요. 저 20대 때 허리 아파서. 그때 이렇게밖에 못해요. 못 세워. 여기 힘이 없는데. 여기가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가 약해지고 아프게 됩니다. 요거를 세울 수 있다는 거는 여기 힘을 쓴다는 거예요. 바르게 딱 세워보시고 지금 내가 계속 이렇게 뒤로 젖혀진다. 그런 분은 집에서 요렇게 계속 연습을 하세요. 벽 대고 요렇게 세우는 연습. 자, 여기서 손 옆에 바닥에 짚고 등을 수축하세요. 수축. 등을 작게, 앞면을 넓게. 하나, 둘. 지금도 호흡 아래에서부터 채워 올리고 어깨 툭 떨구세요. 셋. 좌골을 묵직하게 눌러야 어깨가 여유가 생겨요. 하체를 단단하게 해야 상체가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.